먼저 3위부터 화면으로 보여주시죠. 무대 위에 있을 때. 야.
왜 이렇게 다들 <laughs> 즐거웠던 순간.
그렇죠.
여러분들도 제가 무대 위에 있을 때 즐겁지 않아요? 저는 너무 즐거워요. 너무 즐거워요. 그 춤을 세게 추고 노래를 하면서 그 끝날 때쯤에 내가 막 호흡이 가파라지는 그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너무 뿌듯해요.
야. 그래서 그 느낌을 지금 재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네. 춤을 추고 노래를 한다. 센 춤 어떻게 추는 거예요? 한 3초만.
센 춤이요? 막 예를 들어서 뭔가를 막 이렇게 막 쳤어요.
예를 들어서 센 춤. 오!
막 이렇게 쳤어요.
오! 오! 쳤어요! 그 다음에 끝나고 이 느낌, 이 느낌, 이 즐거웠던 순간이에요, 지금.
네, 끝나고 아, 행복해. 왜냐면 또 직캠이 올라오거든요.
이 직캠의 매니아입니다.
네, 그걸 보면서 아, 내가 이렇게 또 열심히 했구나.
네.
또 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아, 우리 승우 몸 부서지는 거 아닌가. 근데 부서져도 여한이 없어요, 저는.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여러분 건강을 챙기면서 부서지면 안 돼요. 우리 팬 여러분과 오랫동안 함께 하려면
그쵸? 뭐 꼭 서보고 싶은 무대보다는 계속해서 무대를 서고 싶어요. 네.
어떤 무대를 지향하기보단 무대 끊임없이 쭉 함께하고 싶다.
네, 그냥 뭐 크기와 뭐 그런 걸 따지지 않고 무대라는 게 있으면 당장 가서라도 서고 싶어요.
네.
네.
야, 그래 그의 무대에 대한 열정은 아마 이 하늘보다 더 높은 것 같습니다.